안녕하십니까, 초백입니다. 이벤트 삼 구역이 오늘 나와가지고요, 한번 영상을 찍는 것부터 처음부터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벤트 삼 지역이 지금 나왔죠. 삼 다시 일 에스 지역에서는 야, 대박이네. 티아멧 나오고 페로 나오고, 음, 페로야 뭐 티아멧이 나오네요. 이거는 참 대박, 대박인데요. 이거는 대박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우선 여기저기 좀 잠깐 봤는데 레아로 뭐 다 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가능한지 싶어가지고 한번 영상 찍어보려고 가졌습니다. 레아 장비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전 장비 오에스가 있어야 돼요. 패시브가 터지려면은 느긋함이란 패시브가 자신에게 행동력 증가 효과가 걸려있으면 해당 효과를 해제하고 공격력 적중 치명타를 증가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 이게 영전 장비 이외에는 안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영정 장비는 필수고, 그 다음에 공행칩 하나, 일반 공칩, 그 다음에 초콜릿을 껴줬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 강화 포인트 같은 경우는 저는 치명타는 올 치명타 팔십오 점 칠을 강화 포인트로 찍고 나머지는 공격에다가 찍어줬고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돌아볼게요. 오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오토 전에 터지는지 확인 한번 해봐야죠. 아, 스토리는 스킵. 스토리는 한 번씩 봐보시고요. 저는 우선 스킵하겠습니다. 테스트 하는 중이라서 될지 안 될지가 우선 모르기 때문에 우선 테스트 때문에 한번 스킵하겠습니다. 음, 우선 백 점이 터, 터졌어요. 패시브가. 오토로 돌려서 이게 one kill이 안 나네요. 두 번 터지니까 커지고 일 웨이브는 음, 뭐가 문제일까? 어, 두 번째도 one kill이 안 나고 두 방으로 끝나고요. 뭐 두 방으로 끝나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삼 웨이브에서도 선턴을 잡고 공격을 하지만은 남네요. 하지만 바로 공격을 하네요. 두 번 공격으로 끝나고요. 음, 사 웨이브 샌드걸, 아이 펠리. 사 웨이브에서 또 선턴 공격하지만은 안 돼서 음, 공격을 당하지만은 뭐 두 번 공격으로 끝나네요. 야, 뭐 금방금방 끝나는데요. 사 웨이브 끝나고 오 웨이브에서 음, 아, 뭐 피가 조금 남네요. 초충. 어, 이걸로도 또 사 웨이브도 오 웨이브도 끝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웨이브가 어떻게 되나. 원콤은 안 나네요. 이 상태에서. 음, 원콤은 안 나지만은 무난하게 다 클리어는 됩니다. 예, 두 번씩 공격해서, 어, 마지막은 또 한 번 더 공격하게 되네요. 음, 어, 이렇게 해서 삼 다시 일 S 지역은 사별작으로 레아로 끝났고요. 스토리는 또 스킵할게요. 따로 본인 하실 때 보시고요. 삼 구역 이 에스 지역에서는 또 뭐가 나오나? 아, 네오딤 나오네요. 그 다음에 시라유이, 아, 쿠노이치 제로, 하나, 쿠노이치 제로 이거 제작으로도 엄청 나오던데, 아, 나 이거 필요 없는데, 뭐, 뭐 이렇게 나오네요. 뭐 나오실 분들은 뭐 네오딤이나 쿠노이치 제로 이거 뭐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격력은 칠천칠백오십, 뭐 무난하게 또 레아로 될 것 같은데, 우선 방금 전에 음, 딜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가지고 공배칩을 한번 넣어줘 보아야겠네요. 일단 치명타는 올라가니까 요건 하나 놔둬 보고 선턴 잡아야 되니까 우선 공격칩에서 공배칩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또 삼 다시 이 에스 지역이고요. 알프레도, 어, 이번에 새로 나오려나 보네. 생긴 게 꼭 폴아웃 뉴베가스에서 나오는 예스맨 같은 <laughs> 아, 예스맨 여기다가 올릴 때 사진 하나 딱 올려서 비교해 봐야겠네요. 아, 폴아웃 때 예스맨 진짜 귀여웠는데. 음, 해변가네 이번. 어, 이번에도 여섯 웨이브. 웨이브 자체가 크, 기네요. 어, 이번에는 one kill 나고요. 일 웨이브. 이번에는 노링 레아로 진짜 돌기 좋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one kill 내지 두 방에 끝나고. 야, 근데 영정장비가 들어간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레아 패시브 터트리기 위해서 영전장비가 어쩔 수 없거든요, 이게. 음, 야, 이거 잘 터지네요. 삼 웨이브까지는 그냥 one kill로 끝나고요. 사 웨이브, 사 웨이브도 one kill 나고요. 어, 공, 그 일반 공격칩보다는 공배칩을 넣는 게 one kill이 나네요. 그 다음에 오 웨이브에서, 아, 회피를 하는데 쟤네 회피가 몇이지? 전 레아의 적중은 백팔십 점 오예요. 근데 얘네 구십, 아, 백구십이 되는구나. 봅시다. 그러면은 다시 오토 한번, 다시 한번 손 돌려는 보죠. 어떻게 될지. 얘네가 십 퍼센트 차이인데 하나는 못 피하고 잡, 죽었고, 아, 시-, 적중 십 퍼센트로 올려야 되겠네. 음, 우선 끝났고요. 아, 적중 십 퍼센트가 부족하네요. 백팔십이 아니고 적중이 백구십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되겠네, 이게. 음, 음, 요것도 뭐 무난하게. 어우, 끔찍해. 왜 이렇게 맞아? 요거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바꿔가지고 스텝 바꿔서 삼 다시 이 에스 지역은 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해서도 깨긴 깨네요. 근데 아, 또 초기화를 써야 된다는 게 아쉬움이 있는데, 삼 다시 에스 지역 우선 적중이 십 퍼센트 부족했죠? 백삼십칠인데 백사십칠을 만들어 봐야겠네요. 아, 그리고 써야 되나? 세 개밖에 없는데 아쉽지만 써야겠네요. 아, 씨발, 노링 거는 하나 새로 만들어야겠다. 노링 대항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우선 초기 쓰고요. 치명타를 팔십오, 팔십오 점 오가 넘어야 되고요. 적중이 백삼십칠인데 백사십칠 돼야겠죠? 백사십칠 공격력에 집어넣습니다. 세 개 정도만 아껴보자. 백오십, 백사십칠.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원킬이 나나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삼 다시 이 에스 지역입니다. 아, 이거, 이거를 확인해야겠네. 음. 적중이 백팔십이, 아, 백구십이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음, 아, 가지고 이거 넘어가야서 버프를 받고, 레아 버프가, 오, 백구십일 넘네요. 그러면은 이제 다 원킬이 또 나겠죠? 초초 아까가 백구십까지였어요. 음, 삼 웨이브도 원킬이 나고, 음, 그 다음에 사 웨이브도 여기도 원킬이 나고, 오케이. 오 웨이브, 오 웨이브도 원킬이 나나 봅시다. 이제 회피를 하나 못하나 여기서 봐야죠. 여기서 애들이, 아, 원킬이 나네요. 적중이 조금 부족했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육 웨이브에서 또 이거 딜이 조금 부족하죠? 요거는, 아, 얻어맞네. 여기까지 뭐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네요. 이거는 딜이 조금 부족한데, 내가 삼 포인트 더 준다고 해서 이게 딜이 나올 것 같진 않고, 마지막에서는 딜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삼 다시 이 에스는 노링 레아로 가능할 것 같고요. 삼 다시 삼 에스 여기는 또 어, 에키드나, 그 다음에 바바리아나. 오, 설득하는 게 에키드나의 바바리아나 하면은 최고인데요. 음, 이번 아이템, 아, 아이템이라 바이오로이드 선택권에서 음, 에키드나하고 티아멧은 배제하는 게 낫겠습니다. 구하기가 힘, 쉬울 것 같아요. 우선 여기서 또 한번 자동으로 돌아볼게요. 적중이 백구십이었는데, 야, 진짜, 음, 프리건 스킨이 아우 하고요. 우선 일 웨이브부터 또 이번엔 칠 웨이브까지 있네요. 어떻게 될까? 선턴 잡고 원킬이 나고, 네, 그 다음에 이 웨이브가 어떻게 되나 또 봅시다. 또 이 웨이브도 선턴 잡고 원킬이 나고요. 그 다음에 삼 웨이브에서 또 어떻게 되나, 선턴 잡고 또 원킬이 나고요. 오, 이번에 레아, 노링 레아로 진짜 그냥 돌 수 있겠네요. 다들 레아 키우세요. 오, 이게 삼 구역은 레아 세상이 많네요. 그래도 아직 모르죠. 사 웨이브 남았어요. 오케이, 사 웨이브도 원킬. 장비가 조금 부족하신 분은 풀링크 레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링으로 하면은, 자, 풀링 자감으로 해서 하면은 딜이 좋거든요. 그래서 노링 레아로 하셔도, 하실 분은 장비가 되신 분은 하셔도 되는데, 장비가 부족하신 분들은 풀링크 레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링크로 하면은 영정 장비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해서 육 웨이브도 끝났고, 야, 대박인데요? 어? 뭐야 이거? 뭐가 또 보스가 나오나? <laughs> 알프레드 오토. 오케이, 알프레드. 얘는 어떻게 되나? 뭐, 뭐야, 그냥 터지네요? 공격할 필요도 없고 칠 웨이브는 보너스 스테이지네요. 이렇게 해서 스킵하고 삼 구역 일반 S지역은 다 돌았고요. 노링 레아로 충분합니다. 삼 다시 일 씨인데 음, 전투력이 사만 칠천오백이나 필요하고 클리어 보상, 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여기도 노링크가 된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실제로 될지는 모르겠네. 한번 돌아는 볼게요. 음, 어떻게 될지 봅시다. 음, 일 웨이브만 있는 상황이네. 와, 우리 이거 이야, 여기까지입니다. 노링크 딜링으로는 우선 안 나오네요. 딜이. 요거는 이엑스 지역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챌린지는 아니고 일반 S 지역은 노링 레아로 충분하게 가능하고, 또 풀링크가 되면은 아, 삼 다시 일 C 지역 풀링크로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레아 풀링으로 우선 장비를 다 빼고, 얘는 왜냐면은 풀링 레아로 한번 삼 다시 일 C 구역으로 돌아볼게요. 원킬이 날라나 모르겠네요. 얘는 테스트니까요. 그래서 영전 장비는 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치명타 칩 하나 껴주고, 위에서 기동이니까 요거 전폭 껴주고, 그래도 모자르나? 팔십오 점 오. 어, 십삼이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야, 이거 한번 초기화를 한번 해줘야겠네요. 음, 요거는 한번 초기화를 한번 할게요. 팔십오 점 오가 나와야 되는데 장비 끼고 팔십오 점 오 나오고, 아 잠깐만, 여기서 팔십오 점 오 나머지 공격력에다 세 개 빼주고요. 백오십까지 찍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줍시다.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돌아볼게요. 자감이고요. 풀링크, 여기는 공배칩을 넣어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팔십오 점 오고 버프 받아서 백 퍼센트 될 거고, 풀링크 레아로 삼 다시 일 챔피언을 원킬이 날지 모르겠는데 우선 오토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 볼게요. 이거 어떻게 될라나? 음, 여기는 보자. 선턴은 잡네요. 행동 삼 점 이오라 가지고 적중 이백오십, 회피가 아예 없으니까 적중이 삼백오십만 되면은 회피로도 가능하겠는데요? 티아멧으로도 혹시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봐야겠네. 음, 우선 오토로 한번 돌아볼게요. 어, 왜 선턴을 못 잡았네? 아, 안되네요. 그럼 여기까지 우선 삼 다시 일 챔피언 공략은 또 연구를 좀 해봐야겠네요. 레아라로는 안 된다는 거. 그럼 다음에는 삼 다시 일 챔피언 공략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